오늘 오전 네 시 오십오 분경 경북 경주시 동남동쪽 십구 킬로미터 지점에서 규모 사 점 영의 지진이 발생했죠. 그런데 새벽에 울린 긴급재난 문자를 두고 갑론을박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긴급재난 문자가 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여진이 발생했는데요. 이후 경주를 비롯한 울산과 영남 지역 곳곳에서 흔들림을 느꼈다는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지진으로 인한 흔들림 정도를 나타내는 계기 진도를 살펴보면 경북은 계기 진도가 오로 모든 사람이 흔들림을 느꼈고 그릇이나 창문이 깨졌을 수도 있습니다. 울산은 계기 진도가 사로 많은 사람들이 흔들림을 느끼고 일부는 잠에서 깰 정도인데요. 경남과 부산의 계기 진도는 실내 건물 중 위층에 있는 사람은 흔들림을 느끼고 정차한 차가 약간 흔들리는 정도입니다. 갑론을박이 벌어지는 이번 재난문자는 방송 규정에 따른 것으로 규모 사 점 영 이상은 발생 지역과 상관없이 전국으로 관련 문자를 송출해야 하는데요. 하지만 상대적으로 흔들림을 느끼기 힘들었던 수도권 지역 주민들은 새벽에 울린 사이렌 소리 때문에 강제 기상했다, 꿈이 사납다 했더니 재난문자 왔었다며 불만 섞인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에 일부 누리꾼들은 문자 보내면 보낸다고 불만, 안 보내면 안 보낸다고 불만, 경주에 일이 있을 수도 있고 가족이 있을 수도 있다, 큰 규모의 지진은 전국에 알려주는 게 당연하다고 반박했습니다. 한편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폰에서 긴급재난 문자를 차단하는 설정 방법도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긴급재난 문자, 과연 어디까지 보내는 게 맞는 걸까요? 이번 소식도 유익하셨나요? 매일신문 구독하기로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